쏟아지는 폭우 속 헬기 엔진의 고장음이 절망을 알렸다. 번개가 치는 어두운 밤하늘 아래 독수리 발톱 부대는 예기치 못한 추락으로 순식간에 무너져 내렸다. 부상당한 대원들의 신음소리와 함께 작전은 처참한 실패로 끝나는 듯했다. 그러나 이 순간이야말로 진정한 용기의 시작이 될 줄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다. 폭풍은 그들을 무너뜨렸지만 꺾이지 않는 의지만은 남아있었다. 헬기 잔해 옆에서 모닥불이 피어올랐다. 리더는 부상당한 동료들을 돌보며 실패의 원인을 분석하기 시작했다. 지도 위에 새롭게 그려진 작전 계획은 그들의 결의를 보여주었다. 다시 일어서자는 간단한 외침이었지만 그 속에는 넘어져도 포기하지 않는 강한 의지가 담겨 있었다. 서로를 부축하며 일어선 대원들의 눈빛에서 새로운 희망이 태어나고 있었다. 실패는 그들에게 교훈이 되었고 그 교훈은 새로운 전략으로 이어졌다. 야간 투시경을 통해 적의 감시 초소를 확인한 독수리 발톱 부대는 로프를 타고 절벽을 오르기 시작했다. 새롭게 세운 전략에 따라 정밀한 협동작전이 진행 중이었다. 모든 움직임이 계산된 것처럼 완벽했고 대원들은 하나가 되어 목표를 향해 전진했다. 실패의 쓰라린 경험은 이제 그들에게 더 큰 힘이 되어 돌아왔다. 어둠 속에서도 그들의 결의는 빛나고 있었고 작전의 성공을 믿어 의심치 않았다. 새벽의 첫 빛이 어스름을 밀어내는 순간 독수리 발톱 부대는 마침내 임무를 완수했다. 뒤편에서 폭발하는 적기지를 배경으로 휘날리는 부대 깃발 아래 포옹하는 대원들의 모습은 감동적이었다. 실패의 그림자를 딛고 일어선 그들은 이제 승리의 기쁨을 만끽하고 있었다. 이 순간은 단순한 작전의 성공이 아니라 그들이 넘어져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의 증거였다. 독수리 발톱 부대의 이름은 역사에 영원히 기록될 것이다.